역할들도 하고 중진들인데 다 나름으로 보면 저도 그렇고 뭐 어디 가도 그런데 이게 11명이 뭉쳤어요, 저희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장로교 언론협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게 장로교인지 감리교인지 순복음인지 꽁 잡는 게 매라고 굉장히 난무하는 가운데서 이 아이디어를 낸 건 이제 황교학 박사가 낸 겁니다. 이 장로교의 시각, 장로교가 가장 많은데 한국 장로교가 바로 서면 한국교가 쓸 거 아니야. 다른 건 좀 젖혀두라도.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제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장로교 언론협회도 만들어서 제가 <laughs> 또 회장으로 만들어서 제가 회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허 목사에게 언급한 대로 장로교회가 갖고 있는 장로교성, 그리고 장로교회의 중요한 파트너가 장로거든요. 당회. 그 정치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합동측에서 임사부라고 하는데 우리는 정치라고 해요. 모든 걸 이렇게 바르게 옳게 이렇게 다스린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 장로교 정신의 르네상스, 그 다음에 장로교 항중직자들을 계속 어떻게 좀 이제 그냥 영원한 양무리로서가 아니라 목회적 파트너로 어떻게 좀 더 성장시키느냐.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대사회적인 것. 예를 박원순 시장 사건, 또 정의연 사건, 그러면 일반 신문만 보지 막 편이 갈리잖아요. 그럼 기독교적 시각, 특별히 장로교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 앞으로 그런 논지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걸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뭐 길어졌습니다. 이런 걸 이제 우리 또 이제 축사를 해주실 두 분께서 또 좋은 말씀 주시겠습니다만은 찬송가 301장 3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이 시간에 두 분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먼저 우리 변창배 목사님, 우리 총회 사무총장이신데 변창배 목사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상기 대표님 아시아인 대표입니다. 미국에나 워싱턴 포스트나 또 뉴욕타임즈 같은 건 별로 안 봅니다. 이게 지역신문이라고 생각해, 나는. 오히려 영국의 가디언이라든지. <laughs> 근데 이제 우리 변총님은 잘 아니까 이상기 대표만 잠깐 소개를 하면, 아시아판의 각 나라의 신문을 내고 계세요. 한글판도 내고 종이신문도 내시고 한겨레신문 기자도 오래 하셨고 기자협회 회장도 하셨고 또 대단한 분이십니다. 정말 이 축하한 자리에 홍 목사하고는 어려서 같이 교회 다녔고 대학도 동문이시고 그런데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 변창배 총무님, 사무총장님 먼저 축사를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원고를 좀 읽고 제 생각을 조금 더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현대사회에서 언론의 영향력은 막강하고 책임도 막중합니다. 과거 일제식민지와 권위주의적인 통치 시대의 통제를 벗어나서 한국 사회의 언론 자유도 크게 신장됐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다양하고 기대가 됩니다. 장로교 타임즈도 정확성, 공정성, 신뢰성을 기반으로 해서 잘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이 언론이 중요한데 언론의 엔진은 언론인들의 자부심과 헌신입니다. 아무리 언론 자유가 신장이 되고 언론 보도의 여건이 좋아져도 언론기관이 제 몫을 감당하려면 언론인들이 자기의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쉽지 않은 여건에서 장로교 타임즈를 발간하시는데 잘 협력해서 한국교회 언론의 역사에서 새로운 장을 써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아쉽게도 한국의 언론 현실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점이 있습니다. 극한 대립의 진영 논리를 재생산해서 사회 갈등을 부추기는 언론도 있습니다. 페이크 뉴스를 걸러내지 않고 의도적으로 페이크 뉴스에 기생하는 주류 언론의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과다한 경쟁으로 인해서 경영 압박을 벗어나지 못하는 언론 현실도 보게 됩니다. 장로교 타임즈는 독특한 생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주류 언론과 다릅니다. 다른 대기업이 하고 있는 언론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잘 활용해서 이런 현실에 매몰되지 않는 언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시원한 샘물을 쉼없이 흘러보내는 숲속의 옹달샘 같은 모두가 마음속에 그리며 기대하는 그런 모습의 언론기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21세기 인류는 전자기술과 생명공학의 발달을 기초로 하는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문명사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정보화된 지구촌은 코로나19에서 보는 것처럼 지극히 위험한 위험사회가 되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과감하게 장로교 타임즈를 창간하는 여러분들의 용기에 격려하고 박수를 보냅니다. 장로교 타임즈가 전통적인 아날로그 시대의 유산을 잘 보존하면서 동시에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지혜를 제공하기를 기대합니다. 한국교회 개혁이 무엇이냐고 설교하시는 분은 도전하셨는데 한국교회는 빠른 속도로 개혁되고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자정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연합기관의 총회가 끝난 다음에 오른쪽에는 성령님을 모시고 왼쪽에는 재림주를 모시고 기념사진 찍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교단장님들이 사회비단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연합기관의 수장을 뽑기 위해서 수십억을 써야 하는 비극적인 모습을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연합기관을 운영하기 위해서 유능한 로펌의 힘을 빌리고 아주 센 용역회사의 문턱을 오가는 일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이 개혁이 아니면 무엇이 개혁입니까? 한국교회 빠른 속도로 개혁하고 있고 자정하고 있다. 자부심을 갖고 힘을 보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교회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겨우 낙동강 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코로나19, 또 저출산, 고령화, 다문화 같은 사회적인 도전에 밀려서 예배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을 중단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낙동강 전선입니다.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습니다. 더 이상 물러나서도 안 됩니다. 다행히 총리의 사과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교두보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이 교두보를 지켜주십시오. 한 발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합니다. 어려운 여건에서 분투하는 목사님들 힘을 주십시오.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쓰는 장로님들 격려해 주십시오. 한 발도 물러나면 안 됩니다.
장로교타임즈 이 교두보를 지키는 언론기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승리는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이루어야 합니다. 교두보 밀고 올라가는 것으로 과거의 모습이 회복되는 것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과감하게 디지털 시대로 나가서 새로운 숨통을 트고 전선과 국면을 전체적으로 바꿔내야 합니다. 장로교타임즈 국면을 바꾸는 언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책임있게 임하시는 여러분들은 말하자면 한가닥 하시는 분들 아닙니까? 쓴물, 단물 다 겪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습니다. 국면을 전환하는 획기적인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더 이상 지난날의 모습에 매이지 말고 과감하게 벗어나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삶에도 희망이 생길 것이고 한국교회도 희망이 생길 것이고 한국 사회도 새롭게 나가게 될 것입니다. 흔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지만 사회가 교회를 걱정한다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언론을 걱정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런 소리 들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과감하게 언론이 교회를 걱정해 주시고 언론이 위험사회 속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생명수를 공급해 주시고 교두보에서 한 발도 물러날 수 없는 이 절박한 현실 속에서 활로를 뚫어내는 지혜를 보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축하하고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